안녕하십니까, star hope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종합전술시험 30차 돌파시험 두 번째 파티입니다. 이번 파티는 수영복 하나코를 두 번 빌리는 조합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하나코 수영복을 넣고요. 1렙짜리 캐릭터 두 개를 사용할 겁니다. 그리고 하루카 새 이렇게 쓸 거고요.
머뭇거릴 틈은 없어요.
자, 먼저 사진 찍고 수영복 하나코로 때려주시고요. 또 사진 찍고 수영복 하나코로 때려주시고요. 자, 마지막도 똑같이 사진 찍고 수영복 하나코로 때려주시면 됩니다.
역시 이래야죠.
도와줘서 고마워요. 다음부터는 사이좋게 지내기예요.
자, 이렇게 하면 첫 번째 파티 클리어. 자, 두 번째 파티입니다. 두 번째 파티는 무츠키 세랑 1렙 캐릭터 두 개를 쓸 건데 호시노 무장은 탱커로 바꿔주세요.
저는 나한테 맡겨. 새 의뢰 시작해볼까?
자, 탱커라서 호시노 무장이 되게 앞으로 갑니다.
보급 받아가세요.
그러면 딱 무츠키가 딜할 수 있는 각이 아주 예쁘게 돼요. 그렇죠? 예쁘게 되죠? 자, 그 다음에 둘이 합쳐서 4코스트니까 이렇게 4코스트 될 때쯤에 쏴주시면 됩니다. 무츠키를 이런 식으로. 한 이때 4코스트 거의 됐죠? 그러면 heal pack 던지면 딱 알맞게 클리어가 되겠습니다. 호시노가 탱커인지를 확인하고 스타트를 하셔야 돼요. 아니면은 캐릭터 바꿔와야 되니까. 자, 마지막 3파티는 수영복 하나코를 빌려서 사용을 할 겁니다. 아무거나 골라서 시작팩 넣어주시면 돼요.
괜찮아. 실력은 우리가 더 위야.
자, 처음에 코하루가 heal pack 던지는 거 보시면은 던지죠? 그럼 수영복 코하루로 물풍선 던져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heal pack 던지면서 수영복 하나코로 때려주시면 돼요.
도망치지 마요.
그 다음에 버프 한번 해주시고 heal pack 던지는 거 보셨으면
완벽하니까요. 깜짝 놀라셨나요?
자, 기다렸다가 물풍선을 전체 맞도록 설정을 해주시고 던지시면 됩니다.
네, 결과랍니다.
그러면 세 번째 파티도 클리어입니다.
또 시원해지고 싶은 분 계신가요?
자, 이렇게 해서 24만 8천점으로 또 140코인 성공.